393장. 우리들의 싸울 것은 혈기 아니요, 우리들의 싸울 것은 육체 아니요, 마귀 간계 힘써 싸워 깨쳐버리고 죽을 영혼 살릴 것일세. 일심으로서 힘써 나가세. 일심으로서 힘써 싸우세. 교황제도 붕괴하는 인류전쟁에 성전고를 울리기까지. 하나님 말씀 여호수아서 1장입니다. 여호수아서 1장 1절에서 9절까지 말씀 교독합니다. 1절 말씀 제가 먼저 받들어 봉독드립니다. 여호와의 종 모세가 죽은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의 시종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일러 가라사대,
내 종 모세가 죽었으니 이제 너는 네 모든 백성으로 더불어 일어나 이 요단을 건너 내가 그들 곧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땅으로 가라.
내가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너희 무릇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곳을 내가 다 너희에게 주었노니,
곧 광야와 이 레바논에서부터 큰 하수 유브라데에 이르는 해쪽 속의 온 땅과 또 해지는 편 동해까지 너희 지경이 되리라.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모든 정사와 권세와 능력과 주관하는 자와 이 세상과 오는 세상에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또 만물을 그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주셨느니라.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자의 충만이니라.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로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강림하실 때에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너희를 부르시는 이는 미쁘시니 그가 또한 이루시리라. 진중에 두루다니며 백성에게 명하여 이르기를 양식을 예비하라. 3일 안에 너희가 이 요단을 건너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사 얻게 하시는 땅을 얻기 위하여 들어갈 것임이니라 하라. 2020년 11월 2일입니다. 11월 2일. 내일은 11월 3일.
미국의 대통령 선거일입니다. 4년마다 오는 대통령 선거. 4년마다 의례적이고 어쩌면은 연례적인 그런 행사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번 대통령 선거, 미국의 대통령 선거는 미국의 대통령 선거가 많이 아닙니다. 이거는 왜냐하면은 대한민국 망했다라고 하는 이 언어가 2019년 10월 3일에 선포되면서 5개월 동안 선포되었고, 이것이 5개월 후에 마침내 인류 종말 시대에 연결되어진 겁니다. 그 전부터 2012 인류 종말 시대는 개인적으로 준비해오던 단어였는데 이것이 개인적이 아니다. 대한민국에 적용해야 된다. 이게 2020년 2월 20일 날 나타난 거고, 대한민국에 적용하는 데는 누가 하느냐? 이거는 사람이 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코로나 사태를 통해서 인간이 저지른 악행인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이를 통해서 인류 전체에게 인류 종말 시대를 알리는 표현이 바로 코로나다. 그래서 중국이 망하는 거, 미국 망하고 이스라엘 망하고, 일본과의 관계에 대한민국의 위치, 태풍이 나타나는 그런 현상을 보면서 대한민국 망했다라고 하는 이 내용이 달달이 달달이, 한 달 한 달마다가 표현이 변화되어 오는 이런 과정이 있었는데, 바로 지금 10월 9일이죠. 지난달 10월 9일에 이르러서 트럼프 대통령이라고 하는, 지금 내일 대선 선거를 하는 트럼프 본인은 알지도 못합니다. 여기서 어떤 말을 했는지. 하나님의 섭리로 인류 모델의 자리를 얹는, 그 요소를 바라본 거예요. 인류 모델을 만드는 그 트럼프 대통령 위치는 바로 살아있는 사람에게 인류 모델이 되어지는 대한민국의 박근혜 대통령, 2012 박근혜 대통령, 그도 지금 감옥에 가 있잖아요. 응? 감옥에 지금 들어간 지가 지금 1년을 지금 넘어가잖아요. 몇 1년이 뭐야 지금 2017년도, 그지? 아니 도대체 이런 일이 어디 있어 지금? 응?
아니, 대통령 선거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되고 지금 대통령 활동을 하는 그 임기 내내 지금 사실은 감옥에 가 있는 거예요, 지금. 이럴 수가 없습니다. 이럴 수가. 이게 대한민국 망했다는 거예요. 미국의 대통령 선거는 미국만의 행사가 아니라 인류 전체가 이번에는 걸려 있습니다. 그리고 어쩌면요, 이번 트럼프 대통령 선거를, 재선 선거를 아마 기점으로 해서 대통령 선거 자체가 아마 이것이 계속해서 할 건지 안 할 건지조차 아마 영향을 입을 거예요. 왜냐하면 전 세계적으로 미국의 대통령 선거, 내일 대통령 선거 지나고 난 뒤는 대통령 트럼프 자체에게 얹혀있는 대통령으로 되어서 미국에서 해야 될 일 하나, 교황제도라고 하는 이런 교황의 정체가 사탄적 그 위치에 교황이 있었다. 이 내용을 미국 국민들에게 나타내는 사명이 트럼프에 있습니다. 트럼프에. 지금 외신 같은 거는 아주 이런 그 뉴스 같은 거, 우리가 4년 전에 대통령 그 선거, 미국의 대통령 선거에서 트럼프 대통령에 대해서 그때 처음으로 미국 대통령 선거에 관심을 가져본 거죠. 나오는 뉴스, 대한민국의 뉴스도 마찬가지고 미국의 유명한 이런 뉴스들에서 나오는 거는 전부 다가 힐러리 쪽으로, 응? 그때 대선 주자가 상대가 힐러리니까 그쪽으로 이야기를 다 했어요. 근데 우리는 그렇지 않다 표현을 했습니다. 이건 뭔가 언론이 조작된 요소가 있다. 그런 표현을 했어요. 뭐 그거는 다른 사람한테 뭐 들으라 한 것도 아니고 방송에는 남겼는지는 모르지만은 우리 부부들끼리는 몇 번 그 문제를 갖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미국에 대해서 전혀 몰랐을 때인데도 그렇게 표현했어요. 다른 언론은 그 당시에 힐러리가 대한민국에 북한을 뭐 공격한다 이래갖고 앞으로 대한민국은 미국이 힐러리가 집권하면은 전쟁 바다에 들어간다 이런 내용까지 뭐 일반화되었어요.
그런데 2017년 결과는 지금 현재 트럼프가 대통령 됐고 지금은 더합니다. 지금은. 응? 지금은 더 차단됐어요. 어? 트럼프에 대한 어떤 그 이 선호하고 그 업적을 알리는 이런 부분은요, 더 막혔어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하나님께서 트럼프를 들어서 지금 교황제도 붕괴하는 이 인류 전쟁에 하나님이 트럼프를 사용하신다 하는 거죠. 지금 여기서 그 표현을 하는 거예요. 아무도 이걸 이야기 못하는 거죠. 뭘 근거해서? 그러면 트럼프 대통령 다시 재선되고 난 뒤에 해야 될 일에 대해서 우리는 나타날 수 있는 일에 대해서요. 우리는 여러 가지 내용을 우리가 준비하고 좀 말하고 하는 이런 건요. 2020년에 대한민국 망했다라는 이 표현, 하나님 말씀, 2012년 2012 인류 종말시대, 이것도 하나님께서 나타내시는 표현, 직접적으로 하나님이 하신 일은 바로 코로나 팬데믹이란 어마어마한 사태 일으키고 2020년 10월 9일 왜 트럼프가 인류 모델의 위치가 가느냐? 바로 이 코로나의 약을, 치료약을 개발하고 인류 가운데 나타내는데 자기 자신이 여기에요. 그 무슨 시험이야 그 임상실험. 임상실험의 대상자로 자기 스스로 들어간 거 아니에요. 그게 10월 달에 있었던 사건이죠. 그리고 10월 9일은 나타나서 이제는 나아가지고 전 세계 사람들에게 코로나 약이 있다. 코로나 백신을 가지고 지금 전 세계 사람들을 지금 대상으로 이끈을 만들려고 하던 그 세력들, 그 세력들 있잖아요. 요 그림에 풍선 앞에 경제정사, 요게 최첨단에 지금 위치해 있는 교황제도란 말이에요. 교황제도. 근데 교황제도는 이런 위치에 있어도요, 교황이 뭐 했다, 교황이 관계됐다. 모든 부분에 다 악한 거에는 이권이 생기는 모든 것에는 다 교황이 개입되어 왔었고 지금까지 1096년 이후로 계속해서 1517년의 사건도 결국 돈 때문에 그런 거예요. 돈, 이권. 이권 생기는 문제에서 항상 개입했던 이 교황제도가 교황의 말은 한마디도 안 나오는 거 아니에요. 한마디도. 이게 말이죠. 성경에 나타나는 표현을 빌리면은 창세기 3장 1절에 있는 말씀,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 중에 뱀이 가장 간교하더라. 응? 사탄이 간교한 표현에서 인간과 관계에서 사탄에게 적용되어질 수 있는 가장 간교죠. 가장 간교. 절대 사탄이 하는 일에요, 인간이 대응해가지고 이긴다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가장 간교하더란 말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 간교가 사탄의 행적이 교황에게 얹혀 있는 거예요. 교황이 하는 행적은 전에도 이야기했지만은 교황이 한다는 건 나쁜 일에는 분명히 교황이 개입됐는데 교황이 하는 행적으로 나타나지 않습니다. 항상 예수예죠, 예수예. 나쁜 일에는요, 이 예수 이름으로 전부 다 처단다 하고 종교재판, 마녀사냥, 전부 다 이 예수의 활동으로 다 남아있어요. 그리고 1517년 이후에 기독교를 이제는 대응해서 기독교가 확산되는데 예수회를 공식적으로 1534년, 1517년 이후에 예수의 활동이라고 표현한 내용이 바로 그거죠. 1534년 17년에 배락을 했죠. 17년, 1517년 종교개혁, 그 17년에서 17년 지난 후에 예수회를 다시 교황 옆으로 불러들이는 거예요. 멀리 가 있던 예수회를 조직하고 교황의 조직에 멀리 있는, 멀리 먼 발짓에 있어갖고 활동하던 그 예수회를 직접 이제는 불러들이는 거예요. 그래서 교황이 예수회를 인가했다는 이거는 그리스도 교회사에 있는 거예요. 제가 말하는 게 아니라니까. 이런 흔적이 있단 말이에요. 이런 흔적. 예수의 활동. 그리고 예수의 활동 중에서 베네딕투스, 예수회도 자기 이름으로 활동을 하다 보니까 봐봐요. 1759년 예수회 추방, 포르투갈 예수회 추방, 1773년 교황이 예수회를 결국 해산 형식으로 물리칩니다. 그런데 1776년 미국의 독립선언에 일루미나티가 설립되는 이 연대가 같이 들어가는 거예요. 예수의 이름의 공식적인 형태는 1773년에서 끝났다 볼 수 있죠. 그리고 예수회는 뭐로 활동하느냐? 바로 베네딕투스라 하는 이 전도 수족회라 하는 이 조직 속으로 공식적인 외면으로 바꿔나가는 건 전부 다 이렇게 하는 거죠. 지금은 예수회가 뭐 했다 했다 소리가 공식적으로 안 나옵니다. 베네딕투스 해라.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 표현을 봐봐. 지난번에 보여준 대로 칠곡에 성 베네딕투스, 칠곡 아주 외관 수도원. 여기에요. 제가 2주 동안 여기를 그 앞을 차를 가지고 지나갔지만요. 요 안에 사람 한 사람 가는 적이 없고, 들어간 적 없고, 차 한 대 나오는 적이 없어요. 물론 여기 차는 들어갈 일은 없습니다. 보도블럭이라. 인도가 형태로 되어 있는 문은 활짝 열려 있는데 사람 한 사람 움직이잖아요. 근데 이 사람 다 어디로 가느냐? 요 뒷면, 정문의 뒤에 가면요, 그 길이 있어요. 그게 출입하는 차들, 제가 일일이 다 확인은 못했지만, 그게 출입 문이 있고, 바로 옆에, 오른쪽에 분도식당이라고, 식당이 있어요, 식당이. 바로 딱 벽하고 붙어있는 분도식당, 문이, 식당이 있어요. 이런 형태라니까, 교황이라고 하는 이 작태가 하는 행동이 가장 강교한 이 교황, 1500년 동안 남성들이 조직되어 있는 그 조직체가 1500년을 유지해오면서 교황이라고 일컬어지는 이 내용에는요, 교황이 외부적으로 활동을 전혀 안 하는 듯이, 근데 그 외부적인 악한 행동은 전부 다 다른 교황이 아닌 조직체 이름으로 전부 다 다하게 만들어놓고, 대표적으로 예수회가 있는 거죠. 예수회. 마치 이 베네딕투스 이거 외관에 있는 이 건물 위치하고 행세하고 똑같아요. 뭐 그냥 평온하죠. 들어간 사람도 없고 누가 들어간지 누가 나온지도 없는데, 이것이 바로 예수의 대한민국의 본부란 말이에요. 본부. 예수의 본부.
예수의 본부면서 여기서 나오는 예수회가 개신교를 공격하는 또 하나의 가장 강경한 장치 하나가 전도죠, 전도. 응? 이 사람들이 쓰는, 천주교에서 쓰고 있는 단어들이 그렇잖아요. 성심회, 응? 뭐 성심 무슨 여고, 뭐 성심 하면 전부 다 천주교가 됩니다. 성심, 거룩한 마음, 성심이잖아요. 이 예수에서 나타내는 전도, 이 사람들은 전도를 해서 전 세계적으로 알려지는 예수인데 이들이 나타내는 전도 방법, 전도 언어는요, 예심의 언어입니다. 예심의. 개신교에서 전도하는 용어를 막 만들어가지고 틀을 만들어니까 예심의 전도 방법이라 하고 나오는 것이 예수님의 마음을 나타내는 거다. 이름은 예수 이름을 쓰지만 예수 이름을요, 그들은 교황은 발바닥에 때만큼도 여기지 않는 아주 갈기갈기 찢어놓은 이런 요소에서 예심회를 운영하면서 개신교 전도와 비슷한 듯이 개신교 전도 틀로서 같이 섞어버리는 거죠. 응? 예심의 전도라 그래가지고 천주교 이름은 쏙 빼버리고, 그래갖고 개신교 성도들 모아놓고 전도 훈련을 시키는데 예심의 전도 언어에 대한 그거를 예심의 관계자가 예심의 전도는 이렇다고 설명하는 내용을 들어보면요, 뭐 깨구리 할머니하고 무슨 잠자리 할아버지가 뭐 이런 그 이상한 그 신화, 헬라 신화나 로마 신화에서 언급되어질 수 있는 이런 동물들을 비유하고 뭐 하루살이가 내일을 아느냐, 매미가 내년을 아느냐, 이런 그 따위의 이야기를 해서 영원성을 이야기하고 접근시키면서, 행복이 뭐냐, 뭐 구원이 뭐냐, 이게 따위가 뭐 동물들이 비교해가지고 이야기로서는 재미있지. 그러나 전도 언어, 그걸 전도 언어를 뒤바꿔주는 데는 이 가장 강경한 접근으로 교회의 전도 언어를 지금 휘저어놨고 있는 거예요. 지금 실지입니다. 실지. 그게 구미에서 일어나는 거예요. 내가 가까이 아는 알고 있던 목사가 그 일을 하고 있어요. 천주교에서 회심했다고 소문을 내놨고는 하는 짓거리가 예심의 전도회를 알리면서 개신교 평신도들 뭣도 모르고 천주교에서 회심했다 그러니까 그게 막 감동해갖고 사람들이 들어가서 또 특히 전도한다, 전도를 가르치니까 뭐, 빨려 들어가는 사람들. 이게 가장 간교하다, 이 가장 간교한 이 교황제도를 사탄의 위치에 든 이 그 정체를 드러내게 하는데 이것이 아무나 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잖아요. 또 만약에 이 드러내는 일이 이루어지는 과정에서요, 그냥 잔잔하게 우물에 물 하나 돌 하나 턱 던지다 하면 처음에 파도가 조금 일렁이다가 그냥 잔잔해지는, 물에 돌 던지는 거하고 아닙니다. 이거는 기름에 불을 던지는, 불을 지피는 것 같은 거예요. 같은 액체라도, 응? 물에 돌 던지면 잔잔해지는 물결이 있지만은 불에다가 햇불을 던져봐봐요. 햇불을, 촛불을 던지지. 대한민국에서는 촛불을 던지겠죠. 이 사탄에 의해서 정체가 나타나면은, 응? 교황의 정체가 사탄이 위치한 트럼프를 통해서 나타나면요, 대한민국이 나타냈던 이 지금 자료들은 바로 촛불이 될 거예요. 응? 그 기름에 촛불을 던지는, 하나 두 개는 그냥 뭐 들어가겠지만, 묻혀 들어가겠지만, 이 촛불이 여러 사람이 촛불을요 던지면 반드시 그거는요 불 붙게 돼 있어요. 어마어마한.